안녕하세요, 리뷰베어입니다. 오늘은 주머니가 가벼운데 한우는 먹고 싶을 때 제가 자주 가는 가성비 맛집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예전엔 정말 자주 방문했었는데 2개월여 만에 방문하게 되었네요. 2개월 동안 주머니 사정이 가볍지가 않아서 안 왔던 것은 아니고 일이 바빠서 못 왔었습니다. 가격을 생각하지 않고 맛만 봤을 때도 맛있는 집이라는 것을 먼저 알려드리고요. 사람마다 입맛은 다르다는 것을 감안하시고 봐주시기 바랍니다. 도착했습니다. 오늘 리뷰할 곳은 철마 한우로스구이입니다. 주차는 물금 롯데시네마 맞은편에 있는 임시공영 주차장에 하시면 됩니다. 널찍하고 밤새도록 주차해놔도 뭐라 할 사람이 없기 때문에 주차 걱정은 1도 없다는 점 좋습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랜만에 방문했는데도 반갑게 맞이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네요. 이곳 테이블이 제가 정말 좋아하는 스댕 원형 테이블이라서 이곳에 자주 오게 되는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메뉴입니다. 가격이 정말 저렴하지 않습니까? 저희는 올 때마다 먹는 한우로스구이 3인분을 주문했습니다. 나름 한우 마니아라고 자부하는 제 입에는 한우로스구이도 충분히 맛이 좋았거든요. 벽면에도 나무 판때기에 메뉴가 적혀있는데 감성이 느껴지네요. 밑반찬이 나옵니다. 야채 가득 담긴 불판도 나왔고요. 2000년대 초반 남포동 뒷골목 포장마차에서 삼겹살 파는 곳이 있었는데 불판 위의 야채들을 보니 그때의 추억이 새록새록 떠오르네요. 밑반찬은 마늘 잔뜩과 땡초 약간 들어간 양파장, 백우같이 하얀 묵은지, 슬라이스 오이 초절임, 깻잎 쌈무쌈, 양파장에 리필할 다진 마늘과 와삽, 후추를 잔뜩 머금은 참기름장, 구이의 필수인 소금, 역시나 구이의 필수인 마늘과 쌈장, 세상에나 파인애플, 양념이 살아있는 파김치, 에피타이저 느낌의 당근과 완두콩 이렇게 나왔습니다. 양파장에 잔뜩 올려져 있는 마늘을 쉐끼쉐끼 흔들어 풀어주는데요. 뭔가 허전한 느낌을 지울 수가 없네요. 알고 보니 와사비 없었네요. 와삽 한 움큼 퍼서 넣고 다시 쉐끼쉐끼. 이제야 좀 익숙한 비주얼이 나오네요. 흐흐. 양파장에 와삽 넣고 만족하고 있을 때 나왔습니다. 한우로스구이 300g 28,500원. 일단 불판에 한 장 올려봅니다. 제가 고기를 잘 못 구워서 집게질을 잘 못하는 건 이해해 주시고요. 이렇게 달궈진 불판에 올렸다 하면 앞뒤로 굽는데 30초 컷입니다. 이 화면부터 시작해서 시간을 대충 재어 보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약 30초입니다. 사실 소고기라서 이것보다 조금 덜 익혀도 된다고 생각하면 성격 급하신 분들은 완전 만족스러워 하실 시간이라 생각합니다. 다음 고기 펼쳐서 올려놓고 사장님이 알려주신 방법으로 먹어봅니다. 고기에 파인애플과 묵은지를 올리고 함께 먹어보는데요. 파인애플의 향이 강해서 제 입맛에는 안 맞는데 파인애플을 좋아하는 와이프는 맛있다고 하네요.
이번에는 제가 좋아하는 조합인 소금에 살짝 찍어 먹어보는데요. 역시 소금은 배신하지 않네요. 맛있습니다. 맛을 느끼고 있는데 벌써 다 굽혔네요. 먹고 돌아서면 따끈따끈하게 굽혀있는 고기가 기다리고 있어서 행복하네요. 흐흐. 로스구이라서 빨리 굽힌다는 장점 말고도 부드러워서 치아가 안 좋으신 어른들이 드시기에 부담없고 소화력이 발달되지 않은 아이들이 먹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 딸아이도 체하지 않고 굉장히 잘 먹었거든요. 얇아서 육즙이 제대로 느껴지겠어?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육즙을 느낄 수 있고요. 영상 시작 전 말씀드린 것처럼 맛으로 뒤처질 그런 고기가 아닙니다. 하지만 아무래도 두께가 얇다 보니 두껍게 썰은 고기만큼의 육즙을 느끼기 힘들다는 단점이 있을 수 있겠네요. 생삼겹살과 냉삼의 두께와 육즙의 차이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이해하시기 좋을 것 같네요. 깻잎 쌈무쌈과 싸먹어도 맛있고 양파장과 싸먹어도 맛있고 소금 살짝 찍어서 숙주나물과 함께 먹어도 맛있고 특히 요 파김치와 싸먹으면 정말 맛있고 이 모든 것들을 술 한잔 먹고 먹으면 더 맛있습니다. 소주 한잔 먹고 먹으면 음식의 맛이 더 풍성해지는 느낌이랄까. 그래도 잦은 음주는 건강에 안 좋으니 자제합시다. 이곳 방문 이래 처음으로 한우 등심 로스구이 1인분을 주문해봤습니다. 한우 등심 로스구이 100g 15,000원. 로스구이라서 역시나 30초 컷이고요. 한 점 먹어보는데 확실히 비싼 고기라서 한우의 고소한 맛이 더 나네요. 한우의 고소한 맛을 더 느끼고 싶으신 분이라면 무조건 등심 로스구이를 추천드립니다. 고기 먹은 후에는 된장찌개가 국룰이죠. 미친 방아 된장찌개 4,000원. 보글보글 끓는 비주얼이 이름처럼 미쳤네요. 속에는 오만둥이, 두부, 호박, 버섯 등 다양한 재료들이 있고요. 고기도 잘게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메인 재료라고 할 수 있는 방아도 들어가 있습니다. 맛은 해물과 야채와 고기와 된장이 어우러진 맛인데 방아의 맛이 신의 한 수입니다. 미친 방아 된장찌개라는 이름에 딱 걸맞는 맛입니다. 오만둥이를 된장과 떠서 함께 먹으면 바다 맛이 나다가 된장의 구수한 맛이 나다가 마지막에 방아의 향이 올라오는데 정말 맛있네요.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제가 한때 투뿔 한우만 찾아 먹었을 정도로 한우를 좋아하는데요. 만일 그때 제 주위에 이런 곳이 있었더라면 그렇게 미친 짓을 했을까 싶을 정도로 만족스러운 곳입니다. 내가 한우를 좋아한다 하시는 분이라면 꼭 한번 방문해보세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무조건 된장찌개 드셔보세요. 또 방문하게 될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